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봄철에 자주 발생하는 안전사고의 위험성과 그 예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따뜻한 날씨와 함께 봄이 오면 많은 사람들이 야외 활동을 즐기게 되는데요. 이때 주의해야 할 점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봄철에는 기온이 상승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자전거, 인라인 스케이트 또는 도보로 외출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교통사고의 위험이 높아지는데요. 자전거를 탈 때는 반드시 헬멧을 착용하고 교차로에서는 신호를 잘 지켜야 합니다. 또한 차량이 많은 도로에서는 인도를 이용하고 주의 깊게 주변을 살펴야 합니다. 두 번째로 봄철에는 꽃가루가 많이 날리기 시작합니다. 알레르기 비염이나 천식으로 고생하는 분들은 이 시기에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외출할 때는 마스크를 착용하고 집에 돌아오면 반드시 옷과 머리를 깨끗이 세탁해주세요. 또한 날씨가 좋은 날에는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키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로 봄철은 미세먼지와 오염물질이 증가하는 시기이기도 합니다. 공기가 맑아 보이더라도 미세먼지가 많을 수 있으니 외출 전에 미세먼지 예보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어린이나 노인, 호흡기 질환이 있는 분들은 외출을 자제하고 실내에서 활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로 봄철에는 농작물 재배와 관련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농사를 짓는 분들은 농기구 사용 시 안전장비를 착용하고 기계 사용법을 숙지하여 사고를 예방해야 합니다. 또한 작업 중에는 주의를 기울여야 하며 혼자 작업하는 것보다는 동료와 함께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마지막으로 봄철에는 야외에서 캠핑이나 바베큐를 즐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때 화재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 불을 다룰 때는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주변에 인화성 물질이 없는지 확인하고 불이 꺼진 후에도 안전하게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봄은 따뜻하고 아름다운 계절이지만 안전사고의 위험도 함께 존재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잘 기억하시고 안전하게 봄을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